네, 휴가철입니다. 이 관상용 물고기를 보고 먹이도 주고 또 낚시도 하면 여름 더위를 잊는데 아무래도 도움이 되겠죠. 조영권 기자입니다.
형형색색 아름다운 물고기가 떼지어 다닙니다. 던져주는 먹이를 서로 먹겠다며 다투는 모습조차 예쁩니다. 물고기를 보러 온 아이들도 신이 났습니다.
평상시에 이렇게 아이랑 바빠서 많이 못 놀아주는데 이렇게 주말 이용해서 이렇게 물고기도 보고 또 아이가 즐거워하는 모습 보니까 부모로서 마음이 굉장히 뿌듯합니다.
직접 물고기를 잡기도 합니다. 동그란 구멍 아래로 낚시를 던져 크고 작은 잉어와 붕어를 여러 마리 낚았습니다. 가족 모두 고기 잡는 재미에 흠뻑 빠졌습니다.
갑자기요, 찌가 엄청 많이 흔들어졌어요. 그래서요, 좀 신기했어요.
좀처럼 보기 어려운 물고기도 만납니다. 힘이 센 물고기의 황제 가물치, 호랑이 줄무늬를 가진 타이거 쇼베, 폭군 피라니아와 항상 웃는 얼굴을 한 혈액무 등 볼거리가 다양합니다.
방문객들이 오시면 물고기들이 방문객들을 쫓아다니고 또 오시는 분들이 직접 물고기한테 먹이를 주고 교감을 통하고 이런 데서 살아있는 생명체 문화를 사람들이 접하면서 굉장히 감동을 하게 되죠.
아름다운 물고기 세계를 체험하면서 어른도 아이도 잠시나마 더운 여름을 잊습니다. YTN 조영원입니다.